자, 오백팔십오 번이요. 얘는 옳지 않은 거니까 다 해봐야겠네요. 일단 일 번 완전제곱식 고칠 수 있어요? 네, 되죠. 이 번. 이 번도 돼요? 이 번 안 돼? 이 번은요, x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얘는요 x제곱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식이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형태로 되어 있으면 얘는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의 형태로 인수분해 될 수 있다. 어? 그래서 얘는 뭐가 돼요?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되는 거예요. 자, 삼 번은요. 이게 이 번이고 그래서 맞고 삼 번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다. 그럼 얘는 인수분해할 때 얘가 뭐 곱하기 뭐의 형태로 이루어지는데 얘가 더해진 거야. 그럼 얘는 에이비, a 플러스 b, 사가 a 플러스 b, 오는 a 곱하기 b 이런 형태인 거예요. 그럼 둘을 조합해서 사가 나올 수 있는 거는 뭐 하면 될까?
오와 구간이
음, 맞아요. 그래서 하나는 마이너스 일, 하나는 오 이렇게 하면 두 개를 더해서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플러스 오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하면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부터가 이제 조금씩 어려워지는데 사 번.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오다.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삼, 오, 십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사는 뭐 일 곱하기 사 또는 이 곱하기 이 이렇게 돼. 그러면 이렇게 조합을 해서 사가 나올도록 조합을 하는 거야. 마이너스가 어느 쪽에 붙어 있는지 아직 모르겠어요. 그러면 사가 나오도록 조합을, 조합을 해보자. 음, 어떻게 하면 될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랑 오랑 곱하고 이랑 삼이랑 곱해. 그럼 십이랑 육이 나오잖아요. 그럼 십이 플러스면 플러스 사가 나오겠지? 맞죠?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오 그리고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되겠네. 그럼 얘는 이 엑스, 이 엑스인 거지? 이 엑스 똑같다. 그리고 한쪽 마이너스 삼, 한쪽은 플러스 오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하면 되겠어요. 이해돼요? 이거 연습이 잘 안 되니까 여기 사 번이 틀렸네요. 사 번이 틀렸다. 오 번도 마저 해보자. 오 번 삼의 x의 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십와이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일, 삼 이렇게 되고요. 얘는 어, 이, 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죠? 근데 어떻게 조합을 해야 플러스 계수가 플러스 일이 나올까요? 음수를 어느 쪽에 붙여야?
어, 곱한 것, 곱한 것끼리에서 차가 일 나온대. 일. 차이가 일만 나온대. 계수가 일이니까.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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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떻게 하면 돼?
일하고
일하고 이 곱하면 이고요. 삼하고 오 곱해야죠. 그렇게 되면 남는 게 짝을 이렇게 짓는 거야. 이렇게 지으면 이렇게 지어야 돼. 이렇게 지으면 이렇게 지는 거야. 어떻게 하겠어요? 뭔지 모르겠어? 다시 다시. 네가 만약에 일하고 이를 곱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 그럼 삼하고 오랑 곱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어? 그러면 일하고 이 곱하면 이죠. 삼하고 오 곱하면 십오잖아. 그럼 둘 중에 어떤 쪽에 마이너스를 붙이든 차이는 십삼 정도가 나오잖아요. 이쪽으로 하든 이쪽으로 하든. 그럼 얘는 일이어야 되는데 안 되잖아.
아, 아,
이걸 맞춰줘야 돼. 어, 이걸 맞추도록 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조합을 해?
대각선으로, 대각선.
어? 대각선으로 해요? 그럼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분 어디다 맞춰줘야겠어요? 이쪽에만 붙일 수 있죠. 둘 중에 하나.
어, 이하고 삼. 아, 오하고 일.
네, 여기다 마이너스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육 나오고요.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오 나오니까 플러스 일이 계수로 나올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얘는 x, 삼 엑스를 이렇게 써줘. x를 먼저. 그러면 x랑 곱해지는 건 지금 뭐야? 마이너스 오죠? 그래서 요 뒤에다가 마이너스 오 이렇게 곱해지니까. 근데 여기 y죠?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삼이랑 곱해지는 건 이쪽에다가 이게 플러스 이 와이 이렇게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이해됐어요? 네.